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그날에는 내가 저는 자를 모으며 쫓겨난 자와 내가 환난받게 한 자를 모아 발을 저는 자는 남은 백성이 되게 하며 멀리 쫓겨났던 자들이 강한 나라가 되게 하고 나 여호와가 시온산에서 이제부터 영원까지 그들을 다스리리라 하셨나니 너 양떼의 망대요 딸 시온의 산이여 이전 권능 곧 딸 예루살렘의 나라가 네게로 돌아오리라.
너 양떼의 망대여 딸 시온의 산이여 이전 권능 곧 딸 예루살렘의 나라가 네게로 돌아오리라. 이는 예루살렘의 회복을 예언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는 문자적 측면에서 구약 선민의 수도인 예루살렘의 회복을 예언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미가는 분명 지리적인 예루살렘의 회복을 바라보았겠지만 그는 예루살렘의 회복과 함께 더 큰 사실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일 절에 여호와의 전이나 산이나 칠 절에 강한 나라와 시온산이 궁극적으로 신약교회를 상징하는 것처럼 여기 예루살렘도 궁극적으로 신약교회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예루살렘을 가리켜 양떼의 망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망대란 일반적으로 위험을 미리 감지하기 위해 세운 초소를 말합니다. 그런데 성경에서는 이러한 의미 외에 망대를 위험이 닥칠 때 사람들이 피하는 요새와 같은 의미로 묘사하기도 합니다. 여기서도 양떼의 망대는 양무리를 보호하기 위한 피난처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양떼인 이스라엘 백성들의 망대, 곧 피난처였습니다. 선민, 특히 남유다 백성들은 국가적인 위기를 당할 때 예루살렘으로 피해 신하곤 하였습니다. 이는 예루살렘 성 자체가 견고하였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그보다는 하나님의 성전이 예루살렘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본절은 예루살렘이 상징하는 교회가 양떼의 망대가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이전 권능을 다시 회복할 것이라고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전 권능이란 다윗과 솔로몬 시대에 예루살렘의 견고함을 염두에 둔 표현입니다. 역사적으로 다윗과 솔로몬의 시대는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강했던 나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팔레스타인 지방에서 가장 강력한 나라로 세력을 떨치고 있을 때였습니다. 그러한 이스라엘에 어느 나라, 어느 민족이 쳐들어올 수 있겠습니까? 설사 쳐들어온다 하더라도 그들이 예루살렘까지 위협할 수 있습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이러한 사실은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영원히 함께 하시는 교회가 성도들에게 얼마나 온전한 안전을 보장하는지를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성도들의 모임인 교회 안에 머물러 있는 성도들은 안전을 누릴 수 있습니다. 물론 교회 안에 있다 해서 고난이 하나도 없다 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교회 안에 머무는 성도는 멸망하는 일이 결단코 없습니다. 교회는 구약 예루살렘이 주변의 대적들로부터 거듭하여 위협을 받은 것처럼 사탄의 사주를 받은 세상의 악한 세력에 의해 위협을 받습니다. 그러나 교회는 구약 예루살렘 성이 바벨론에 무너진 것처럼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교회는 구약 예루살렘이 주변의 대적들로부터 거듭하여 위협을 받은 것처럼 사탄의 사주를 받은 세상의 사탄의 사주를 받은 세상의 악한 세력에 의해 위협을 받습니다. 그러나 교회는 구약 예루살렘 성이 바벨론에 무너진 것처럼 무너지지 않습니다. 교회는 그리스도께서 보혈을 흘려 세우셨기 때문에 영원히 보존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교회 안에 있는 성도들은 절대 안전할 수 있습니다. 그런즉 사랑하는 성도님, 악한 세상에서 교회를 우리의 안전한 망대로 삼아 그 안에 머물며 떠나지 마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신앙의 선배들이 바른 신앙의 원리로 교회의 중심적인 신앙생활을 권면한 이유가 바로 여기 있기 때문입니다. 시편 십육 편 일 절 말씀으로 오늘의 말씀 묵상을 이어갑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지켜주소서. 내가 주께 피하나이다. 아멘.